수익금은 전액은 치어 방류 기금으로 쓸 예정이며, 대회에 관한 비용 및 수익금에 대해서는 네이버 카페 쏘군쏘냥과 페이스북 마나라피시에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쏘군쏘냥 카페장 황임재입니다. 그리고 바낙스 계류 스텝으로 있고요. 저희가 이번에 9월 17일 날 쏘군쏘냥 쏘가리 루어낚시대회를 개최하면서 일단 저희가 다른 조구사에서는 보통 8월 달이 넘어가면은 대회 지원을 안 합니다. 근데 저희 바낙스, 주식회사 바낙스에서 참 고맙게 저희한테 이렇게 사용자가 편하게 할 수 있는 낚시대회를 지원해 주셔서 일단 감사한 말씀을 전하고요. 그리고 저희는 꾸준히 조구사가 아닌 사용자가 우선인 낚시대회를 개최하려고 앞으로도 노력을 많이 할 거고요. 이번 1회 대회, 그리고 2회, 내년에 2회 대회, 3회 대회 꾸준히 열심히 사용자를 위해서 낚시대회를 할 수 있는 그런 대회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래서 낱마리로 다 좀 나오는 것 같은데요. 그렇게 물이 깊어가지고 크게 많은 저거는 없어요. 오전 중에 아침 타임에 좀 아침 피딩에 좀 막 좀 나오고 지금은 좀 아직 뭐 이렇게 나왔다는 저거가 있는 것 같은데요. 네, 보통 아침 피딩이 많이 나오죠. 네.
예, 안녕하세요. 네, 저희는 그 강원도 평창에서, 예.
네, 강원도 평창에서 왔습니다. 12시 반에 출발했습니다.
저희 팀 친구 동생이고.
예. 뭐, 아직까지는, 예, 없어요.
잡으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.
예.
뭐 동네에서 맨날 친구들이랑 낚시하다가 일단 양태를 보고 있어가지고 바낙스 하면은 딱 화이팅하고 예, 이겼다 해.
어, 네, 네. 박수! 화이팅!
들어보세요. 손잡이 잡고 이렇게 고기 제압한다고 생각하고 들어보세요.
그 매장 시판 중에 이거요?
예.
이건 지금 얼마, 지금 가격대가 어떻게 돼요, 이거?
2만 원 정도 하세요?
아, 나 이거. 어?